나경원 후보 잠깐 모시겠습니다. 예, 후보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속 많이 상하죠?
네. <laughs> 아, 글쎄, 아, 지금 조금 뭐, 예, 아니, 좀 진짜 너무 바쁘고요.
얼굴이 많이 안 됐어요. 어, 며칠 사이에. 네.
사실은 뭐 토론회, 연설회 해갖고, 와, 토론회 여섯 번, 뭐 연설회 다섯 번 하고 나니까요.
네. 음. 네.
예, 계속 바쁘네요.
예, 예, 후보님들 힘드시겠지만 그런 토론회가 있어서 그래도 어, 한동훈의 시, 실체 이거를 어쨌든 국민들이 알게 됐어요.
예. 예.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글쎄, 조금 음, 잘 납득이 안 되죠.
네.
예, 우리를 그냥 범죄자로 보더라고요. 우리는 정치적 저항행위를 했는데.
아, 그러니까.
어, 좀 그러네요. 참 씁쓸하네요. 씁쓸해. 예.
그게 나경원 후보 개인 문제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리고 뭐 제 것만 빼다, 빼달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너무 말이 안 되는데 계속해서 개인이 그 뭐 그 당시 뭐 이제 그당 제가 지난 사 년 국회의원이 아니었죠.
예. 네. 네.
그러나 저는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동료 의원 뭐 보좌진 스물일곱 명이 기소돼서 재판받으니까, 근데 뭐 당직자도 아닌데 와서 개인으로 왜 얘기하느냐 뭐 이런 취지예요.
네. 네.
<laughs>
참, 네, 정말. <laughs> 그, 우리가 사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다 압니다.
예.
왜냐하면 같이 투쟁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우리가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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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뭐 지독하게 투쟁하지 않았으면 국민들께서 연동형 비례제가 이상한 선거제고 그것이 바로 좌파 독재를 위한, 우파가 절대 과반수 못 되게 하는 거거든요.
네.
우리가 계속 소수여당 소수여당 되는 게요.
그렇죠.
지금 사실 그것도 굉장한 영향이 있는 거예요. 연동형 비례제 때문에 무슨 조국 신당이니 그쪽에 얼마나 많은 비례대표가 생겼습니까?
네.
아, 그거 막아보려고 저 연동형 비례제 하면 계속 우리 당이 과반이 어렵겠더라고요.
그때, 예. 이, 이 괴상한, 이 해괴망측한 연동형 비례제하고, 그 다음에 공수처.
음, 음. 공수처법이죠.
그거 밀어붙이려고 패스트트랙 태웠잖아요.
음, 네.
그때 당의 투토, 당대표와 원내대표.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막기 위해서 정말 온몸을 던져서 투쟁을 했는데, 그때 당대표 황교안은 원외여가지고 바깥에서 싸웠어요.
네.
장애 집회도 하고, 뭐 정 안 되니까 정말 단식까지 갔는데, 삭발도 하고요.
음, 네.
그리고 원내에서는 이제 나경원 원내대표가 어, 그걸 이제 싸움을 진두지휘했잖아요. 지금도 기억나요. 그 로텐더홀 <laughs> 거기 앞에서 전부 국민의힘 당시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이렇게 팔짱을 끼고 누웠잖아.
네.
거기 저 우리 나경원 원내대표 한가운데 이렇게 같이 누워 있었잖아. 아, 그렇게 싸운 거예요. 그렇게.
그렇죠. 그들이 막 일방적으로 회의 열어갖고 방망이 두드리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더라고요.
네. 예.
그랬는데 그들이 빠루를 들고 와서 문 뜯고 막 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게 이제 기소가 된 거예요.
예.
그때 보면 우리 당에서 좀 말깨나 하고 하는 사람들만 콕콕 집어서 기소를 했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우리 스물일곱 명 보좌관들까지 합쳐서 기소해갖고 지금 몇 년째 재판을 받고 있습니까?
지금도 재판 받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재판을 받고 있고 서른한 번 재판을 받았습니다.
아이고.
아, 원래 우리가 이 이제 그 사건과 관련해서 우리는 국회법 위반으로 기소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균형을 맞춰준다고 민주당 의원들 한 네 명인가 다섯 명을 뭐, 어, 뭐 몇, 뭐 폭처법 그런 걸 기소를 했어요.
네. 음, 구색 맞춘다고. 예. 네.
그러면 이건 어차피 정치적 충돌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건 법적으로 해결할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해결하는 거고, 정권이 바뀌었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정리를 해주는 게 맞겠죠.
네. 네.
그러면 재판이 끝난 거는 우리가 이제 사면복권을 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보통 판결이 확정된 건. 그 뭐 우리 정부 와서도 어, 저 김경수 경남지사도 사면해주고 이런 식으로 사면복권을 끝난다면 재판 중인 사건은 사면복권이 안 되니까 어, 재판을 중단하는, 재판을 취소하는, 공소 취소를 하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아하, 예.
근데 그 참 정치적인 사건을 가지고 범죄자 취급을 하는 거예요. 오늘 결국 개인적인 부탁이다 뭐 얘기하는 건 너무 모욕적이더라고요.
음, 네. 네.
저희의 저항행위를 무슨 일개 자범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서.
음. 저는 사실 그 문제 관련해서 이 그동안 이제 원외에 계시다가 이번에 들어오셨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당을 이끌었던 사람들이요. 이 사람들이 당의 공개적이고 공식적인 입장으로 그 정부에다가 그걸 요구했어야 됐다고 생각해요. 고위 당, 당정협의회라고 하는 그 라인을 통해서 이 공식적으로 했어야 됐고, 이 사람들이 다 직무유기했다고 저 봅니다.
뭐 저는 그 역대 당대표 이런 분들한테도 요구를 했었어요. 이걸 좀 빨리 해.
예, 당연히 하셨겠죠. 예.
전, 전 국회 밖에 있으니까.
네.
그렇지만 뭐 황교안 대표 저 이렇게 두 명 다 기소는 됐지만 저로서는 이제 아무래도 어, 현역 의원들하고 그래도 이런저런 뭐 접촉이 황교안 대표보다 오히려 많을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하여간에 계속해서 이 문제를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나름 노력하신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뭐, 어, 그 법무부 장관한테 공개적으로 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법무부 장관한테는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어느 쪽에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여당하고도 또는 뭐 국회의장하고도 얘기해 보시려는 노력들도 하고 하셨는데요.
어. 음.
아, 정말 실망이었어요. 저는 사실은 한동훈 후보 제가 그래도 아, 굉장히 스마트한 점이 있으니까 앞으로 또 우리 보수 자산을 어떻게 키울 수 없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했는데 우리는 자꾸 뺄셈 정치를 하면 안 되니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아, 오늘 끝까지 말씀하시는 거 보고 정말 실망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네. 예. 이 저는 이게 기본적으로 눈높이가 달라서 그렇다고 봅니다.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나경원 후보나 그 함께 투쟁했던 당시 의원들이나 같이 기소된 또는 함께 투쟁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눈높이는 문재인 종북 주사파 정권과 투쟁하는 이런 눈높이인데 한동훈이는 그때 위에서 때려잡는 그 문재인 정권 수준의 눈높이를 지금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그렇죠. 음.
적어도 이 사건과 관련해서.
그게 참 <laughs> 제가 이거, 이거 기소가 잘못, 잘 됐습니까? 잘못됐습니까? 하니까 딴 얘기 하시더라고.
아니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을 끌고 나오는 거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런 식으로 도망을 가지?
그러니까요. 아, 윤 대통령은 정권 교체를 해주신 분이죠. 근데 본인은, 아니 제가 그랬어요.
네.
이번에 왜 저한테 저런 공격을 했냐면 이제 아시다시피 법무부 장관으로 본인이 백, 백팔십 명 뭐 민주당하고 싸웠다.
네.
비대위원장으로 혼자 지원 유세 다녔다. 이 두 가지를 갖고 법적으로 말을 하잖아요.
음. 네.
근데 법무부 장관으로 진짜 할 일을 안 했어요. 뭐 말, 뭐 와서 민주당 의원들하고 싸우기도 하고 뭐 말씀도 제법 잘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부정은 안 하겠는데, 아니, 법무부 장관 제일 할 일이 뭡니까? 우리 또 국민들이 제일 속상한 게 뭡니까? 이재명 왜 구속 안 됐냐 아닙니까?
거악 척결이지.
어?
거악 척결.
그렇죠.
예.
이재명 왜 구속 안 됐냐.
예.
그거 구속영장 기각되는 바람에 결국 강서구청장 선거 우리가 패배하는데 아주 더 결정적으로 된 거 아닙니까?
네.
이재명 무죄였는데 이렇게 됐구나.
음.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 판사 출신이시잖아요.
네.
그 제가 아주 기본적인 팩트 저 질문 드릴게요. 영장 전담 판사가 셋이 있죠.
그러니까 골라서 신청해야죠.
예. 그렇지. 예. 그중 그래도 그 영장 청구가 가능성의 영장 인용을 해줄 사람이 있는 날짜를 정하면 되잖아. 하루 이틀.
그럼요.
아, 이거를 제일 그 가능성 없는 자한테 불쑥 갖다 줬다는 건 일부러 그렇게 했다고밖에 할 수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아, 그러고서는 저보고 뭐 시스템 모른다고 하니 제가 정말, 아휴, 그렇죠.
예.
아, 뭐, 뭐 그동안 뭐 서해 공무원 무슨 사건, 강제 서해 공무원 저 사건, 강제 북송 사건 이런 거 하나 제대로 안 했죠.
네.
울산시장 사건, 뭐 문재인 정권의 김정숙 여사 사건 아무것도 안 됐잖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계속 구체적 사건은 수사지휘를 할 수 없다는 딴소리를 하니, 그럼 법무부 장관은 출입국 행정하고 교정, 교정행정만 합니까?
근데 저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 문제는 그 예전에 천정배가 노무현 정권 때 강정구 교수 사건 때 수사지휘를 하잖아요.
그렇죠.
문서로.
구체적 사건 수사 지휘가 가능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검찰총장이 장관의 합법적이고 정당한 수사지휘는 거부할 수 없으니까 받아들이고 대신에 항의의 표시로 검찰총장직을 내놓잖아요.
그렇죠.
아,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검찰청법에 분명히 가능해요. 그러니까 일반적 사건, 그건 무슨 소리냐면 뭐 음주운전은 이제 무조건 구속이다.
예. 음.
만약에 마약은 뭐 몇 회 이상이면 뭐다 이런 거는 일선 검찰에도 다 지휘를 할 수 있어요.
네.
그건 일반적 사건이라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예, 일반 명령이니까. 예.
그런데 구체적 사건, 아, A라는 사람이 잡혀왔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이거는 꼭 구속수사를 해라.
음.
뭐 이런 거는 구체적 사건이 되겠죠.
네.
그거는 일선 검찰에 직접 하지는 못하고 검찰총장을 하게 돼 있고, 예, 예, 그게 이제 검찰청법 팔 조인데요.
예. 그렇죠. 수사검사한테는 못하지만 총장을 통해서 하게 돼 있어요. 네.
이제 계속 그 얘기를 해요. 우리 정부 들어서는 구체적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권을 아, 행사하지 않기로 한 게 공약이기 때문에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음.
아이, 그 공약은 무슨 뜻이겠어요? 과도한 개입을 하지 말라는 거지.
그러니까, 예.
아, 저 국기문란 사건 열심히 좀 수사해라. 이런 건 일반적 수사, 일반적 지휘권이거든요.
예.
당연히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그거 제대로 한 게 뭐 있습니까? 아, 저는 사실은 너무 많은 국민들이 속상해 하시는 게, 아, 윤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정의 세우는 건 제일 먼저 하겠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문재인 정권 수사, 적폐 수사 제일 빨리 되겠지, 뭐 통계 조작 사건 이런 거 제대로 되겠지. 근데 하나도 안 돼갖고 우리 사실은 국민들이 사실 그거 갖고 더 화가 나시는 게 있어요.
음. 예. 그게 있잖아요. 이제 한동훈이가 비대위원장으로 오면서 법무장관이 바뀌었잖아요. 박성재 장관. 그리고 검찰총장 임기가 있으니까 먼저 서울중앙지검장부터 바꿨잖아요. 그리고 나서 수사가 확 빨라졌거든요.
그러고 나서 좀 빨라졌어요, 요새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사실 아니 잘 수사 못하면 인사권도 행사할 수 있고 챙겨봐야 되잖아요. 민정수석도 없는 지금 대통령실이었어요.
예.
그러면 그걸 법무부 장관이 직접 챙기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걸 자기가 본인이 할 일이 아니다? 아, 저런 분을 법무부 장관으로 두는 게 아니었구나.
아이고, 참네.
저는 뭐 그 얘기 계속하면서 본인은 할 수 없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 물어봐서 그 구체적 사건의 지휘를 못하는 거에 예로 <laughs> 예로 지금 공소취소에 대한 어, 한 거예요.
음. 그걸 이제 역공한답시고 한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런데 사과를 어떻게 보셨습니까?
진정성이 없는 거죠.
음.
사과의 진정성.
그거 사과예요? 해명이에요? 변명이에요?
<laughs> 아유, 너무 속이 상합니다. 너무 속이 상하고 어, 제가 뭐 사실 이 저는 이 전당대회에 와서 뭐 그 전에 뭐 제가 특별히 그렇게 대화를 하거나 그럴 게 없어서 그랬는데, 아, 참 이 리더십 자리에 있으실 분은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
사실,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이제 우리 전당대회를 통해서 이제 검증이 됨으로써 이제 한동훈의 실체를 알게 됐는데, 그걸 알면 알수록 걱정하는 게 뭐냐면요. 한동훈이가 만약에 당대표가 되면 대통령과의 관계가 완전히 팔 년 전에 뭐 박근혜 대통령과 뭐 김무성이나 유승민 이상으로 이게 완전히 이게 파국이 되겠다. 이거 걱정하거든요.
그게 제일 걱정되는 거죠.
네.
사실은 이제 이 우리는 아무리 그래도 무슨 일에 대통령이 진짜 잘못하셨어도 대통령을 끌어들이지는 않으려고 그러잖아요.
어, 예.
최대한 보호해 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대통령이 무너지면 우리한테 가장 큰 타격이 있는 거니까.
네.
근데 아무런 관련 없는 것도 질문하는데 대통령을 끌어들여서 답을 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리고 꼭 대통령을 걸고 넘어지는 거죠. 예컨대 패스트트랙 기소가 정당했냐 그랬더니 그 당시 기소는 대통령이 한 거라는 거예요.
음.
대통령이 그때 중앙지검장이 검찰.
검찰총장이 거-, 윤석열 대통령이었다.
네. 그리고 뭐 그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 김건희 여사 문자 문제가 나오니까 우리가 사과 뜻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랬더니 하는 말이 대통령이 그때 사과 뜻이 없었어요.
음.
딱 이렇게 해버려요.
음, 예.
모든 어떻게 보면 티비 토론 이런 데 나와서 굳이 대통령을 긁고 넘어갈 필요가 없거든요.
예. 지금 대통령은요, 그런 한동훈의 그런 예, 발언에 대해서 아니다 기다고 말을 못해요. 말하면 진짜 전대 개입이라고 또 공격을 받으니까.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아, 대통령의 허물은 오히려 덮고 가야 되는 건데 거꾸로예요.
네.
거꾸로.
음.
어, 오히려 본인이, 음, 본인이 공은 가져가고 허물은 대통령한테 미룬다면 앞으로 이 우리 당정 관계는 물론이고 어, 결국은 우리 정부가 성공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들 걱정합니다. 예. 예. 그런데 후보님, 후보님도 윤석열 대통령한테 좀 섭섭한 일 당했잖아요. 지난번 전대 때.
그러니까 저는 사실 선당후사 정신으로 참았죠.
예.
제가, 제가 나가서 떠들면요, 계속 대통령하고 각을 세우고 뭔가 대통령을 공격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어, 뭐 저로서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뭔가 이렇게 이 <laughs> 권력에 대항하면 멋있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인기는 좀 있어요, 국민들한테.
음, 음.
응?
어, 예. 아, 그건 뭐 다, 다 빤히 아는 거지.
그건 중도한테 인기가 있죠.
예.
중대 좌파 쪽에, 그러니까 우리 쪽에 인기가 좀 떨어져도 그걸로 먹어갖고 인기가 있는데 저는 그거는 온당치 못하다고 보는 거예요.
어, 음. 음. 네.
왜냐하면 그게 결국 우리 당이나 정부나 다 부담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일 년을 참았죠.
음. 음.
응. 인터뷰도 안 하고.
그, 아주 저, 이, 제가 그 일 년 참을 동안에 제가 나경원, 어, 그러니까 백수. <laughs> 예, 하고 가끔 이제 밥도 먹고 그랬어요. 그때 정말 이 속상하지만 꾹꾹 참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예. 그때도 발언을 했으면은 언론이 계속 또 막 뛰었을 거예요.
그렇죠. 어. 어, 어떻게든지 대통령하고 각 세우고 뭐 그냥 슬쩍 절반 정도만 각 세워도 엄청 엄청 공격적으로 썼겠죠.
대통령 공격하는 발언하면. 그러니까.
그게 다 당과 대통령한테 부담이 되니까 제가 참았던 거죠.
음. 네.
저는 참 너무 어이가 없는 게요.
아니, 대통령을 보호해 주어야 되는 일 순위가 한동훈, 이 순위가 원희룡 아닐까요?
어, 예.
대통령한테 은혜를 제일 많이 받은 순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예, 예.
반환을 하려면 제가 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요. 대통령한테 구박은 참 받았었는데. 그러니까 제가요, 참 자유롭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제가 대통령님께서 민심하고 멀어지면 전 진짜 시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음.
제가 뭐 대통령께 빚진 거 없잖아요.
음.
이번에 선거도 제 힘으로 열심히 해갖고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편해요.
네, 예. 그렇지. 이게 뭐,
그렇다고 대통령을 제가 뭐 어떻게 하겠, 이렇게 나쁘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저는 우리 정권 성공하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재집권 못하니까 그런 면에서 대통령께 하실 말씀은 드릴 말씀은 드릴 수 있는, 나는 이제 뭐, 음.
음. 사실은 말씀하신 대로 세상 모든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손가락질을 해도 마지막까지 그걸 대신 막겠다고 나서야 되는 게 한동훈이에요. 그 아니 정치 이전에 사람 관계가 그렇잖아. 예?
<laughs> 근데 오늘 그렇게 하시는 저한테 그 대답을 계속 이런 거예요. 당신은 민간인이었고 무슨 아무런 당직도 없는데 어? 와서 부탁한 거잖아. <laughs> 아니, 전직 원내대표를 부탁한 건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부탁이라기보다는 요구를 한 거죠.
아, 요구예요, 요구.
어, 하, 하면서 어, 계속해서 범죄자 취급을 하는 거죠.
예. 어.
당사자가 법, 법무부 장관한테 하는 거는 받아들일 수 없다.
예. 어.
당사자라는 표현을 써요.
예.
당사자.
예. 그 당사 개인 문제를 어, 그렇게 저 청탁하는 거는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
어? 어. <laughs> 뭐 정치적 동지, 도, 뭐 이런 건 없는 거죠. 자기는 법, 법무장관이기 때문에 그렇다. 법무부 장관은 정무직 공무원이에요.
예, 그렇죠.
대통령과 정철학을 같이 하는 겁니다.
정무직이에요, 정무직. 예, 정치적 판단과 이걸 같이 하는 거예요.
어, 그냥 말, 어떻게 보면 초임 검사 같은 <laughs> 마음, 말, 말씀을 하시더라고. 참, 아유.
지금 그 지난번에 전당대회 때 진짜 거기는 그때는 연판장이 돌았죠. 그 그때 연판장 했던 사람들 거의 대부분은 다 한동훈이 쪽에 가 있다 그러던데.
<laughs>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또 무슨 그때 무슨 사건이 있었더니 갑자기 뭐 연판장 사건처럼 그걸 만들길래
우리 원내 원내 당협위원장 몇 명이 예, 예, 한동훈 후보 사퇴를 요구하는 그거를 전화로 물어봤대요, 의견을.
어, 원외당협 위원장 몇 명이 그 한동훈 후보를 좀 사퇴를 요구했죠. 그게 뭐였더라? 그랬더니
그게 이제 그 남양주의 조광한 위원장이 예, 이제 다 같은 원외위원장들이니까 동병상련이 있잖아요.
음.
총선에 제일 큰 책임이 한동훈한테 있는데 이 사람이 나오니까 이건 좀 아니지 않냐 그러고 이런 입장문을 발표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전화를 물어봤는데 이걸 연판장이라고 몰아붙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캠프에 있는 연판장을 돌린 분들하고 손절이나 하고 그 얘기를 해라. <laughs> 아이, 근데 저는 사실 뭐 그렇게 연판장 돌린 분하고도 제가 이제는 어떻게 같이 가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데요.
하여튼, 음. 그때 연판장 돌린 사람들이 우리 저 후보님한테 와서 좀 뭐 사과도 하고 화해도 하고 뭐 그, 그랬던 그, 어, 일도 있었어요.
그런 사람도 있고요.
예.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두, 두 부류가 있는 거죠.
음.
그때 한 사람들 중에서도 이쪽에 있는 사람이 있고, 뭐 그때 저 한 아주 지독하게 한 사람들이 주로 한 캠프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요.
<laughs>
자, 이제 이제 오늘부터 투표가 시작됐어요.
네.
근데 제가 뭐 저도 우리 전국에 아미고 회원들이 있으니까 저희가 잠시 후에도 아미고 본부장 몇 분하고 그 지역 민심, 영남 민심을 직접 전화로 들어볼 생각인데요.
음.
지금까지 제가 듣기로는 아, 대세, 한동훈 대세로는 이미 깨졌다. 깨졌고 특히 이 패스트트랙 논란과 관련해서 또 대통령을 다시 끄집어내는 이런 한동훈의 그 태도 때문에 다들 이제 진짜 한동훈 손절해야 된다. 이런 그 일종의 사발통문 같은 게 확 돌았어요. 이 국민의힘 당원들이 입으로 입으로 전하는 게 사실은 무지무지 빠르거든요. 뭐 거의가 다 에스엔에스 단톡방에서 의견들을 표출하니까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는데, 그래서 이게 뭐, 어, 결선으로 가는 거는 이미 기정사실이고, 오히려 결선 가기 전에 일 차에서 투표 결과까지 어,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게 나타날 수도 있다. 저는 이런 느낌도 받습니다만 현장을 뛰고 계시니까 어떻게 느끼시는지요?
뭐 어쨌든 좀 출렁이고는 있다.
네.
그러나 저는 어 뭐 워낙 그동안 이제 언론이 한동훈 후보 쪽이에요. 지금도 보면.
어, 지금도, 예.
어, 예, 그래서 사실은 이 그런 패스트트랙 사건과 관련한 어, 여러 가지 발언 같은 것 등이 조금 더, 더 알려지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은 거예요.
어, 예.
그래서 조금 열심히 우리 아미고 회원들께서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어, 지금은 이제 출렁이고 있는데 그런 시간이 좀 더 어, 시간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같이들 도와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좀 거듭 드립니다.
음.
예.
음, 예. 그, 이번에는,
근데 이제 뭐 저는 그래요. 이제 어, 과반은 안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이 차 투표를 하, 하, 했을 때 누가 더 유리한가, 누가 한을 꺾을 수 있는가 보면 나경원이 올라가야지 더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예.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원희룡 후보 쪽 표의 성격은 좀 조직표적 성격이라면 제 표는 조금 약간 뗀표 성격이 있어서 어, 원 후보 측은 또 초기 한동훈 후보하고 굉장히 또 강, 각을 많이 세웠기 때문에 원 후보 표는 저한테 오롯이 흡수된다면 어, 예.
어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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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각을 세웠지. 예. 음, 적어도 한동훈한테는 안 갈 거다. 음.
제 표는 조금 분산될 수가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음, 그 점에서는 어, 이 등, 최소한 이 등은 해서 어, 한동훈 대 나경원, 나경원 대 한동훈이 될 경우에 원희룡 표는 거의 이탈 없이 이 등인 반한 후보 나경원한테로 모일 거다.
그렇죠. 음. 네, 예. 음.
그렇게 해서 역전 가능하다.
네, 예, 예.
예, 그렇게 지금 보시는 거군요.
그런 말씀입니다.
그 이제 어, 일 차가 이제 과반 없이 끝날 때 그 이 등이 나경원 후보가 되면 원희룡 후보가, 또 이 등이 원희룡 후보가 되면 나경원 후보가 서로를 어, 어, 도와주고 밀어주기로 그렇게 약속은 돼 있습니까?
뭐 이심전심 약속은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심전심 약속. 음, 네,
어, 그리고 이제 토론을 하면서 아, 한 후보는 아닌데 하는 생각들도 하시고 그래서 어, 이심전심 약속은 되어 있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나경원 뽑으셔야지 일 등 업기 좋습니다.
예, 특히 이번에 칠월 이십삼일 날 이제 과반이 안 나오면 어, 이십팔 일인가요?
<laughs> 뒤집기 좋습니다.
그러니까 오 일 후잖아요.
네.
그 사이에 티비 토론이 또 있죠.
티비 토론 한 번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시간이 없어서 더 잘 알리지 못한 것들을 알릴 수 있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점들까지를 염두에 두시고 어, 이십삼 일이 아니라 이십팔 일 최종 승부를 낸다.
그렇죠. 음.
이런 관점을 갖고 여러분들이 투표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마지막으로 어, 마무리 말씀을 듣고 보내드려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또 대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고 박사님과 또 아미고 회원님들 그리고 또 그 일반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어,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 해주신 거 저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광화문 투쟁 같이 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 년 전 패스트트랙에 국회에서 저항하고 그리고 또 광화문에 함께 나가서 외쳤기 때문에 그래서 조국 전 장관을 끌어내렸기 때문에 저희는 어, 정권 교체를 오 년 만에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굉장히 위기입니다. 어, 민주당의 의회민주주의 파괴는 이미 시작됐고 탄핵도의 절차도 이미 시작했습니다. 이 위기의 어, 당에는 정말 위기를 이길 수 있는 헌신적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본인을 앞세우는 리더십으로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또 이런 국회를 기반으로 한 투쟁을 해본 사람이 어, 이기는 방법을 압니다. 또 수, 요새 수도권 민심 얻어야 된다, 민심 얻어야 된다 그런 변화를 하는데요. 그 변화 얻어서 당선돼 본, 본 사람이 또 그 변화 만들 수 있습니다. 나경원이 꼭 어, 제대로 당도 바꾸고 또 대통령께도 민심 전달해서 어, 다음 삼 년 후에 보수 재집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여기 바이블 안 님이 이런 슈퍼챗 하면서 나경원 후보한테 이런 요청을 하셨어요. 어, 나경원 의원님, 한동훈 후보한테 아직도 삼성 때려잡기에 진심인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laughs> 이재용 무죄 판결에 승복하는지 아니면 불복하는지 질문 한번 꼭 해주세요. 이런 <laughs> 주문이 있습니다. 자, 어, 이제 보내드리면서 제가 짧게 마무리 한 말씀 드릴게요. 우리가 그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하고 감옥에 끌려가고 난 그 참담한 세월, 그리고 문재인 정부 주사파 정권의 폭정이 있었을 때, 어, 두 번의 큰 어떤 사건적 계기가 국민의힘 차원에서 있었습니다. 하나가 나경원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입니다. 거기서 어, 현직 대통령인 문재인을 향해서 어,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냐라고 하는 예, 예, 포효를 했어요. 에, 그 후로 어, 문재인 정부 주사파 정권과 우리 자유파 간의 정치적 전선이 이제 제대로 구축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패스트트랙 투쟁입니다. 이 투쟁은 어, 투톱인 황교안은 바깥에서, 그리고 또 다른 투톱인 예, 나경원은 예, 원내에서 그 온몸으로 막아섰고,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재판받고 있어요. 예, 예, 투쟁의 나경원, 어, 종북 주사파 정권, 문재인 정권의 그 참담했던 시절, 예, 자유파를 이끌었던 나경원 후보에게 예, 여러분들 예, 관심을 가져주시고 사랑을 어, 표로서 예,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예, 나경원 후보와의 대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